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지금 전국구 학생들이 이 학교를 몰려가 있다는 거 알아? 양업고등학교는 충청북도 청주시 흥덕구 옥산면 환일길 277에 위치한 다양교육 특성학교야. 양업고는 학교법인 청주 가톨릭 학원에 들어가 있으며 1998년 3월 28일에 초대 교장이신 윤병현 베드로 신부님이 땀의 순교자 최영학 토머스 사제 이름을 본따 지었어. 그 이유는 그분의 확고한 신앙과 교육 철학을 바탕으로 윌리엄 글래스의 선택 이론에 기반한 진정한 의미의 좋은 학교를 세우고자 했어. 이를 통해 교사와 교육 행정가가 효율적으로 협력하고 대부분의 학생들이 질 높은 교육을 경험하며 최선의 학업 성취를 이룰 수 있도록 교육의 본질에 부합하는 어질 영업을 실현하는 의지를 담고 있어. 양학고는 전국구에서 학생들이 모이는 큰 기숙학교로 운영이 되고 있어. 2년 전에는 본관에 위치한 남기숙사를 새로 완공하기도 했지. 현재 120명의 학생이 재학 중이고 19명의 교사가 재직 중이야. 약 40명의 학생들이 한 기숙사로 모여있고 동기사랑 나라사랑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양학고에서는 기숙가 꽤나 중요한 개념이야. 지금까지 양학고 교장 신부님은 초대 교장이신 윤병현 베드로 신부님, 2대 장홍 세르지오 신부님, 3대 양영석 다윗 신부님이 계셔. 또한 학교법인 청주 가톨릭 학원 이사장으로 계신 김종광 신부주교님께서 양학고의 이사장님으로 계셔. 이 정도면 한국판 호구 같은데.